굿모닝입니다. 와, 비가 엄청 오네요. 와, 좋다 좋다. 낮부터 내린 비는 이렇게 계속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야, 비가 오니까 작물도 심었던 거랑 화단의 꽃들이 아주 생생해지는 것 같습니다. 와, 오늘 방송에서 이장님이 나무 나눠준대요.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앞집 언니랑, 여기 앞집 언니랑 가보려고, 열 시부터 선착순이라니까 한번 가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제 식당 갔는데 파 농사 지으신 분이 파 먹을 거냐 물어보셔가지고 먹는다니까 파를 이만큼이나 주셨어요. 진짜 많이 주셨죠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인심 좋은 강화도입니다. 어제 아빠랑 신서방이 여기 빗길 만들어놨는데 그래도 비가 오니까 제 역할을 하고 있네요. 어제 정말 떼약볕에서 고생 진짜 많이 했는데, 야, 그냥 비가 맨날 여기 고여가지고는 막 한강 넘쳐나거든요. 자, 공사하시는 수고가, 공사하셨던 수고가 헛되지 않습니다. 이 시점에. 아, 상추는 하루가 멀다고 자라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어제도 뜯어먹고 그제도 뜯어먹었거든요. 또 올라왔어요. 이만큼이나. 와, 이따가 또 먹어봐야겠습니다. 금아귀도 많이 올라왔네요. 귀염둥이 금아귀들이 많이 올라왔어요. 금아규. 금아규 새싹은 이렇습니다. 금아규. 깍지를 벗고 나오는 금아규예요. 이게 금아규 깍지예요. 깍지. 이거 보이시죠? 이거 이렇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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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시커먼 거. 요것이 금아규 씨앗입니다. 씨앗에서 저런 새싹이 나오는 거예요. 네, 여기 모종판에다가 물 해놨죠? 여기 지금 초당옥수수 해놨어요. 초당옥수수. 이웃집하고도 나눠서 심고 하려고 좀 넉넉히 심었습니다. 야, 잘 자라길 바라며 초당옥수수 화이팅! 얘 좀 보세요. 얘 좀 보세요. 양파 약간 섞어 무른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땅에 묻어오잖아요. 싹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요. 그래서 저런 싹을 잘라서 먹으면 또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절대 무르거나 짓무르거나 썩는다는 양파 있으면 버리지 마시고 한번 땅에 심어보세요. 땅의 기운이 새 생명을 불러온답니다. 역시 땅은 좋은 것이요. 텃밭에 있는 당근, 당근 이 잎사귀가 그렇게 맛있다니까요. 이 잎사귀가 세상에 신통방통해요. 이 잎사귀 너무 맛있어요. 한번 잡숴보세요. 뜯고 있습니다. 상추는 밑에서부터 또 요렇게, 밑에서부터 또 요렇게. 요 아이는 좀 다르죠. 동글동글동글한 게 요런 샐러드 같은, 요런 유러피안 뭐 이런 샐러드 뭐 하여튼 요런 작물도 되게 맛있어요. 이런 거. 비 오는데 밟아봤더니 좋네요. 어, 푹 안 꺼지고 잡초도 안 나고 밭에. 어우, 좋습니다. 아버지 성공했습니다. 성공.
가져가야 돼.
우와, 이쁘다.
송아 씨는 무슨
이쁘다. 자두나무 심을게요. 저는 그러면 자두나무. 아, 예. 감사합니다.
한 개만 가져가셔야 돼. 한 집에 하나.
한 집에 하나.
한 집에 한 개.
네, 알겠습니다. 얘는 자두나무예요, 그러면?
얘 자두요.
자두. 네, 자두 하겠습니다. 자두나무 좋은 걸로 가져갑니다. 네. 주민, 거기 안에 있어요. 주민들 모시고 가서 이렇게 멋지게 또 전 자두나무 득템했습니다. 자두! 우리 나무 열심히 심어서 잘 키워보겠습니다.
나오게.
황도, 와, 황도. 사장님 어떤 나무? 네, 무슨 나무?
자두요.
자두, 저 자두. 언니는요?
복숭아 황.
복숭아. 어, 강화, 강화 화이팅. 하나, 둘, 셋. 강화, 강화 화이팅! 네. 비 오는 날 묘목 얻어왔어요. 와, 우리 옆집 언니, 뒷집 어, 사장님이랑 다 가서 이렇게 얻어왔습니다. 엄청 크죠? 자두나무 보이십니까? 와, 비가 문제가 아닙니다. 우와호! 야, 이 나무 얻어왔어. 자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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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두나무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두나무. 멋지죠? 아버지가 이 자리에다가 심으래요. 그래서 이 자리에다 한번 묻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심어보겠습니다. 오, 자두나무 득템. 구덩이 이만큼 파고 부엽토 넣습니다. 어, 뿌리 튼실하죠? 싹도 올라와요. 자, 심어보겠습니다. 나무 오늘 날짜로 해서 이장님이 주신 거 또 이렇게 주민들하고 함께 나무 심어봅니다. 자두나무 짠! 잘 자라길 바라며. 아침에 나무 심고 텃밭에서 뜯은 상추 진짜 싱싱하죠? 그러면 당귀, 이건 수경씨가 준 거예요. 그리고 텃밭에서 기른 배추로 담근 김치 해서 밥 먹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역시 신선함이 달라요. 진짜 완전 싱싱해요. 와, 텃밭. 그리고 파도, 어, 파도 이것도 우리 텃밭에서 나온 거랑 또 이제 옆집 아저씨가 주신 거랑 같이 먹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유러피안 샐러드인가? 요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올해도 많이 심어야겠어요. 와, 맛있다. 비가 온 아침 너무너무 분주한 하루였습니다. 무엇보다도 선착순 오십 명 자두나무 받아온 게 가장 큰 득템이었어요. 이렇게 비가 온 날도 바쁘게 움직인 채여사였습니다. 이 비를 맞으며 작물들이 쑥쑥 자랐겠죠? 다음 주에는 얼마나 더 커졌을까요? 와우! 다음 주가 기대됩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